안녕하세요, 코다입니다. 벌써 제주캠프 오 기 교육으로 인사드립니다. AI 활용 제주캠프 교육은 제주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너무 늦게 안내드리면 비행기 예약에 번거로움이 있어 이전 교육이 끝나면 바로 다음 교육 안내드려야 비행기, 호텔 숙박 예약 등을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교육부터는 선착순 네 명까지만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 또한 양질의 교육을 유지하기 위한 결정이니 교육 참가 결정하셨으면 서둘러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주캠프 참가하신 교육생분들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고 있는지, 저와 교육 이후에도 꾸준히 커뮤니티를 통해 미션이 주어지고 그를 해결하며 더욱 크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작품들 아주 짧게 보시고 시작합니다.
달린다 달린다 K 직장인.
내 마음의 불꽃이 펑 하고 터졌죠.
캐릭터 아침부터 저녁까지 찍어대는 인생.
이렇게 나를 일 사람, 내 맘 훔친 사람.
제주도의 봄바람이 내게 불어와.
바로 여기 right away. 너를 위해 only you above.
First snow is falling tonight.
이 소행성의 크기는 약 사십에서 백 미터 정도이며 태양을 사 점 공사육 년 주기로
천구백십구 년 함성이 불꽃처럼 타올랐다. 카메라는 그날의 함성을 기록하며 사천오백만 화소로.
초보자를 AI 전문가로 만들어드릴 이번 교육은 이렇게 제주에서 진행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직접 강의 진행합니다. 강의 진행하면서 한 분 한 분 교육을 받는 목적과 그 목적을 이루는데 제가 교육 외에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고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이번 제주캠프 오 기 교육은 이월 이십팔 일 금요일부터 삼월 이 일 일요일까지 이 박 삼 일 중 교육 시간만 정확히 열아홉 시간 진행되고 장소는 제주 안에서도 국제적인 교육 열기가 가장 높은 국제학교 네 곳이 모여있는 제주 영어 교육 도시 안에 이미 교육 환경이 갖춰져 있는 저희 교육센터에서 진행이 됩니다. 열아홉 시간의 교육이 진행되는 동안 기본적인 예제와 퀄리티 높은 수준의 영상과 뮤직비디오까지 완성하여 이번 교육만 이수하더라도 주어지는 혜택이 AI 활용 전문 지도사 양성 과정 교육을 이수하는 것으로 인정합니다. 그에 따른 전문 지도사 이 급 자격증이 정식으로 수여됩니다. 또한 수업 이수하는 동안 만들어진 작품은 마지막 날 교육 현장에서 수업에 참여한 교육생이 직접 우수 작품을 실시간으로 선별하여 국제대회 출품을 위한 국내 예선전 출전 작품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이전 상반기 실리콘밸리 AI 단편 영화와 뮤직비디오 부분의 출전 자격을 자동 부여받게 됩니다. 그에 따른 혜택이 무엇인지는 교육 참가자분들께만 추후 교육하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전문가 양성과정 교육에서 배우게 되는 프로그램은 모두 열 가지입니다. 챗지피티 포 미니나 옴니, 이미지 생성의 강자인 미드저니와 플럭스 그리고 이디오그램, 음악 생성은 수노 에이아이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 사를 기준으로 강의합니다. 동영상 생성은 런웨이 젠 쓰리를 모두 다루게 되고 일레븐랩스와 DeepL, 그리고 영상 편집은 캡컷 프로까지 뮤직비디오나 단편 영화 제작에 중요한 캡컷도 중요한 모든 기능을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교육 참가하실 때 자신의 노트북 지참하셔도 되는데 그런 경우 지금 안내드린 프로그램이 모두 노트북에 세팅되어 있어야 합니다. 모두 유료 버전만 사용합니다. 저희 컴퓨터를 사용하시면 교육받는 동안 편하게 이미 갖춰져 있는 환경에서 교육만 잘 받으시면 되고 자료 옮기는 건 메일 발송하면 되는데 캡컷 편집 영상 원본만 자료 옮기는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자신의 노트북을 사용할지 저희 컴퓨터로 수업을 받으실지는 편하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교육하는 첫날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이월 이십팔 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제주공항에 도착까지만 하세요. 저희가 공항으로 직접 픽업을 갑니다. 그리고 제주 도착하였으니 해안가 도로를 따라 드라이브하며 저희가 추천하는 도민 맛집으로 이동합니다. 갈치 맛집, 흑돼지 맛집, 방어축제 맛집, 만두전골 맛집 등 드라이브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첫날 점심 메뉴 결정합니다. 맛있는 점심 이후 돌고래를 볼 수 있는 행운의 바닷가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제주의 행운을 담아 오후 세 시까지 교육센터 도착 첫날 수업이 진행됩니다. 첫날 수업은 네 시간이 진행되며 네 시간 동안 반드시 알아야 할 기본 교육을 통해 첫 번째 샘플 제작 완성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이미지 생성, 음악 생성, 동영상 생성을 완료하고 간단한 영상 제작까지 전반적으로 활용 방법을 배우며 알고 있는 지식 정도를 모두 파악하고 만든 영상을 컨펌 받게 됩니다. 호텔 체크인 가능하면 싱글 아니면 트윈인데 교육 신청자와 호텔 예약 사항에 따라 다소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호텔 예약하며 사전 협의드립니다. 체크인 후 호텔 근처 맛집에서 저녁 식사 후 내일 교육을 위해 첫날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 아침 여덟 시 이전까지 호텔에서 제공되는 조식 식사를 마치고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로비로 집결, 교육센터로 이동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둘째 날 오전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 시간에는 프로그램마다 꼭 알아야 하는 기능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심화된 교육이 개별 진도에 맞춰 개인별 맞춤 교육이 진행됩니다. 제주 캠프의 가장 중요한 시간인 오후 여섯 시간 교육을 위해 맛있고 몸에 좋은 체력 보강을 위한 점심 식사가 진행됩니다.
여러 곳 중 점심시간 전 함께 협의하여 점심 메뉴 결정합니다. 점심 식사 후 여섯 시간 스파르타 수업이 진행됩니다. 작품을 중심으로 개별 토의하면서 여러분을 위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선생님들이 함께 개별 실력 향상과 작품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수업이 병행됩니다. 오늘 목표로 한 작업 완성 먼저 끝낸 분들은 저희 교육센터 바로 뒤에 자리한 비비큐 치킨집에서 간단한 생맥주와 함께 하루의 피로를 풀고 작업을 미처 끝내지 못한 분들은 목표한 작업을 끝낸 후 치맥 파티에 동참합니다. 마지막 셋째 날 마찬가지로 호텔 조식 여덟 시 이전까지 조식 식사 마무리해주시고 셋째 날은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꼭 체크아웃 해주시고 로비 집결 후 교육센터로 이동합니다. 마지막 셋째 날 오전 수업 세 시간 어제와 마찬가지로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는 완성된 개별 작품을 교육생 모두 시청하고 교육생이 심사위원이 되어 작품 평가를 진행하기 때문에 오전 수업은 개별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마지막 셋째 날 점심 식사는 교육센터 인근에서 멀지 않은 곳에 맛집을 사전 협의하여 제주의 마지막 점심 식사를 진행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김치찌개 추천합니다. 드셔보시면 추천한 이유를 알게 됩니다. 제주 캠프의 마지막 오후 교육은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진행됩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는 개인 작품을 완성하고 개인 작품 시청 시간을 통해 작품 평가를 교육생이 직접 진행하여 최종 잘된 작품을 선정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작품은 국내는 물론 국제대회 출품할 자격을 얻게 되고 추가 평가 없이 바로 수상작품 금상, 은상, 동상이 결정되거나 제 유튜브 채널에 작품 정식으로 업로드되어 구독자님들이 직접 금상, 은상, 동상 수상작을 결정합니다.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는 제주공항 도착합니다. 항공권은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이후 비행기 예약하시길 추천드리며 이렇게 저와의 인연이 시작되고 앞으로 AI 관련 저와 꾸준히 함께 발전해 나가는 분들이 교육생분들 중에 분명 있을 것입니다. 좋은 관계 만들어가길 희망합니다. 아름다운 제주에서 펼쳐지는 이박 삼 일간의 AI 전문가 양성교육 삼 일간 시간별 정리해놓은 일정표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주 도착과 출발 항공권은 개별 부담입니다. 제주 도착 이후부터 이동하는 모든 교통비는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호텔 숙박비와 호텔 조식 식사비도 모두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박 삼 일 교육기간 중 식사비, 간식비는 모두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아홉 시간의 교육비와 선생님들 인건비 모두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기간 중 사용하는 AI 프로그램 유료 결제 비용도 모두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선착순 네 명 모집 시작합니다. 이박 삼 일간 최종 교육비용 및 제주캠프 이 기 교육 신청은 저희 원장님께 전화로 궁금한 부분 문의 및 교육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는 공일공 이이사칠 팔육삼삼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교육 신청하시면 커리큘럼은 별도로 전달드립니다. 코다와 함께 꼭 필요한 전문 지식과 작품 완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저와의 인연 시작됩니다. 안녕.